안녕하세요. 날씨와 건강 박유라입니다. 오늘은 알레르기 비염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흔히 알레르기 비염은 환절기나 꽃가루가 날리는 봄, 또 가을에 많이 발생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은 서구화된 생활 습관과 환경으로 인해 일 년 내내 비염이 발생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씨엔씨 이비인후과의 이재홍 원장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절기에만 나타나던 알레르기 비염이 요즘에는 평상시에도 나타나고 있어서 불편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코가 한번 간지러우면 눈물이 날 정도로 가려워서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이 알레르기 비염이 나타나게 되는 원인이 뭔가요?
네, 알레르기 비염은 코 점막이 특정 물질에 대해 과민 반응을 나타내는 것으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다양한 물질에 의해서 염증 반응을 나타내는 질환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한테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알레르기 원인 물질은 침대, 이불, 소파 등에 사는 집먼지 진드기 등이 있고요. 이외에도 봄, 가을에 나타나는 꽃가루나 반려동물에 의한 털에 의해서도 비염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저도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고 있어서 더 걱정이 많은데요. 보통 코가 가려우면 알레르기 비염인지 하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맞는지 궁금하고요. 또 이 외에도 알레르기 비염을 나타내는 증상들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레르기 비염의 대표적인 증상은 코막힘, 그리고 맑은 콧물, 연속적인 재채기와 눈, 코의 가려움증을 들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 중 두 가지 증상이 나타나면 알레르기 비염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두통이나 후각감퇴 등의 증상이 동반되면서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게 됩니다. 또 치료를 안 하고 방치할 시에 중이염이나 축농증 등의 합병증들이 생길 수 있어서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생활 속에 불편을 주는 질환들이기 때문에 더 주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알레르기 비염을 진단하는 방법들이 있나요?
알레르기 비염의 치료를 위해서는 먼저 항임, 항원 물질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중 대표적인 검사가 알레르기 피부 반응 검사입니다. 소량의 원인 물질을 신체에 투입해서 반응성 유무로 원인 물질을 밝혀내는 검사인데요. 그 외에도 피검사나 문진을 통한 알레르기 원인 물질 노출, 그리고 가족력 등을 조사하는 것, 또는 부비동 내시경을 통한 점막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네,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반드시 진단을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알레르기 비염을 치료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레르기 비염의 치료를 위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약제는 항히스타민제와 국소용 스테로이드제입니다. 항히스타민제는 알레르기 비염의 대표 증상인 재채기, 콧물, 가려움증 등을 억제시켜주는 효과가 있고요. 국소용 스테로이드제 역시 알레르기 비염 치료제로 많이 사용됩니다. 비충혈 완화제 스프레이는 코막힘 등의 효과가 있지만 오남용으로 약물 의존성 비염으로 변화될 가능성이 있어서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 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알레르기 반응 검사를 통해서 원인이 되는 물질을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지만 완전한 치료법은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건강 박유라였습니다.